이런 짓을 못했습니다. 겁이 나서. 근데 여기는 겁이 없어요. 보통은 겁나서 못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어, 대통령 임기 오 년이 뭐가 대단하다고, 어? 너무 겁이 없어요.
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일월 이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어, 일월 일일 또는 십이월 삼십일일 어, 전국적인 여론조사가 이천이십사 년 총선 대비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전국적인 여론조사가 다 나왔죠. 어, 어제 에스비에스, 엠비씨, 티비조선까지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이, 삼 개월, 삼, 사 개월 전보다 어, 국힘이 또는 윤석열 정권이 크게 어, 패하진 않을 것이다 하는 공통점을 갖고 있죠. 그게 모두 누구 때문이냐 하면은 이재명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재명이 있는 한 계속 말씀드렸듯이 어, 국힘의 완패는 없을 것이며 이재명의 민주당과 좌파 진영이 개헌선 이백 석이나 또는 현재 가지고 있는 백팔십 석, 사실상 백팔십 석입니다. 무소속까지 하면은 그 정도 못 얻을 것이다 하는 것이죠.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국힘이 어, 백십 석 내지 백이십 석은 가져갈 것이다 하는 것이 제 생각인데요. 그 이씨, 이준석이가 말하는 국힘이 팔십 석 이하, 그거는 말이죠. 국힘을 해치고 국힘을 공격함으로써 국힘을 혐오적인 대상으로 찍으면서 이준석이가 존재감을 나타내려 그러는 것이고, 그것은 다음 영상에 찍고요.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어, 청룡의 힘으로 모두 올해를 돌파하시기 바랍니다. 고고티비에도 후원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여권은 다급한 관계로 이재명 프레임을 갖고 가죠. 그죠? 이재명 대 한동훈, 이재명 대 윤석열, 윤석열을 빼려고 그러죠. 근데 키는 윤석열이고, 자, 이재명 프레임 또는 오팔육 청산 프레임을 갖고 가고, 또 여권은 야당 심판 프레임을 갖고 가죠. 그거 다 무방합니다. 다 효과 없습니다. 어, 어제 그, 어제 그저께 여론조사 오늘까지 발표하는 거 보면은 그 한동훈을 여권에서는 자꾸 내세우려고 그래요. 한동훈이 여성한테 인기가 있다, 중도층한테 인기가 있다, 또 어, 청년층한테 인기가 있다 이러는데요. 그거 다 헛겁니다. 헛겁니다. 한동훈은 말씀드린 대로 일월 한 십이, 삼일, 늦어도 일월 말까지 하면은 결판이 날 텐데, 저도 좋은 식으로 결판이 나면 좋겠으나 어, 윤석열과 김건희 때문에 안 돼요. 보시죠. 어제 그저께 이거 뭐 도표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그걸 다 붙일 수는 없고, 그 뭐 국힘과 민주당 지지율이 거의 동률로 나온다. 어? 오차 범위 내다. 이렇게 말하죠. 그거 하나 소용없습니다. 양당 지지율은 내년 총선에 전혀 영향, 아, 올해죠. 올 사월 총선에 거의 영향을 안 미칩니다. 국민들은 양당의 혐오를 느끼기 때문에 양당이 지지율이 똑같이 나온다는 것은 양당 극단적인 지지자들만 지는 당을 지지하는 거기 때문에 전혀 영향이 없고, 그 다음에 이게 신년 초가 되니까 차기 대권주자 이재명 대 한동훈, 한동훈 대 이재명의 대결을 붙여서 음? 대체 전반적으로 보면 이재명이 한동훈보다 몇 프로 앞서는 게 많아요. 근데 한동훈이 이재명보다 앞서는 것도 한 두세 군데서 나왔어요. 음? 그래서 이재명 한동훈의 구도로 특히 보수 언론에서 몰고 가고 있죠. 이재명 한동훈의 지지율, 대, 차기 대권주자 지지율, 이것도 하등 상관없어요. 이것도 하등 상관없습니다. 이것도 이번 총선에 전혀 상관없는데 뻘짓을 하고 있죠. 그러니 언론조사기관, 언론도 여론조사기관도 뭐 결과는 뻔한데, 어? 그래도 한번 붙여보자. 어? 둘이 비슷, 비슷한데 제가 계속 말씀드린 대로 이재명과 한동훈은 차기 대선 때 없어질 것이다. 없어질 것이다. 그 다음에 또 어? 양당 지향성 투표율이 나오는데요. 즉 <coughs> 그러면 중도 무당층이 어느 쪽으로 스윙을 할 것이냐. 양당 지향성 투표율이 나와요. 그것도 하나도 상관없어요. 어? 지금 이번 그 여론조사의 그 핵심 코어를 잡으라면 혼돈, 혼돈과 방황이에요. 국민들이 혼돈스럽고 방황스럽다는 건데, 향후 어, 중도층이 어디로 움직일 것인가, 그 현지에서 파악할 수 없고 민주당 쪽으로 갈 것이다, 국힘 쪽으로 갈 것이다. 그것도 지금 양당 지향성 투표는 지금 하등 영향이 없습니다. 그러면 뭐가 영향이 있느냐? 이게 양당 지향성 투표랑 이제 밀접한 건데요. 중도층, 무당층, 어? 또 중도층, 무당층의 지지율과 향배가 대단히 영향이 강하죠. 이들이 스윙 보트인데 중도층들은 지금 신당으로 갈 것인가, 삼십, 삼십, 삼십구 도죠. 국힘, 민주당, 신도 제삼 지대 삼십, 삼십, 삼십구 도인데 중도무당층이 한 삼십 퍼센트가 돼요. 이들이 어디로 갈 것인가가 문제되는 거죠. 어? 여차하면은 이재명 싫어서 윤석열 쪽으로 갈래. 윤석열 싫어서 가봤더니 이상해. 다시 민주당으로 갈래. 와봤더니 더 이상해. 신당으로 갈까. 신당으로 가니까 이준석 새끼는 더 이상해. 방황하고 부유하는 민심이다. 이렇게 되죠. 음? 그런데 결국은 중도 무당층 지지율과 이들의 향배가 어, 판을 가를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최고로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만 이 년 차에 만 이 년에 이루어지는 총선이죠. 그건 무조건 중간평가입니다. 음? 집권 세력의 중간평가고 또 윤석열과 김건희에 대한 심판이에요. 그거 벗어날 수 없어요. 아무리 저쪽에 이재명이라는 양아치가 있더라도 윤석열에 대한 김건희에 대한 심판, 그 다음에 현 집권 세력에 대한 중간평가 심판론은 피할 수가 없어요. 응? 그것을 불식시키려고 보수 언론이나 중도 언론에서 자꾸 어? 야당 견제론, 이재명 심판론, 오팔육 청산론이 들어가는데 그거 가지고 시대정신도 될 수 없고 그게 선거 전략이 될 수가 없어요. 뻘짓하는 거예요, 한동훈이라는 애가. 윤석열, 김건희에 대한 지지율이 어? 심지어 티비조선에서도 티비조선과 조선일보도 조사를 했어요. 윤석열, 김건희에 대한 지지율이, 윤석열에 대한 지지율이 부정이 육십이고 긍정이 삼십오, 육 퍼센트 뿐이 안 돼요. 대부분 똑같아요. 윤석열에 대한 심판, 윤석열에 대한 지지가 없으면 이, 선, 이 선거는 해보나 마나예요. 그 다음에 경향신문에서도 나오고 한국일보에서도 나오고 또 조선일보에서도 나왔는데 김건희 특검법을 거부하지 말아야 한다가 육십삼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예요. 응? 저 김건희에 대한 혐오가 윤석열에 대한 혐오보다 높아요. 이걸 벗어나지 않는 한 이 선거는 가봐야 소용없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 년도 이십일 대와 또 이십일 대 같이 민주당이나 민주당의 백팔십 석을 가지고 가는 일은 안 일어날 것이고, 그 다음에 이백 석 개헌선을 어? 야권에서 가지고 가는 건 안 일어날 것이다. 왜? 그 이재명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또 이번, 이번 여론조사로 보면 당장 내일이 선거라면은 어? 누굴 찍겠느냐? 양당으로 해가지고 국힘하고 민주당. 그러면은 국힘, 어, 민주당하고 국힘하고 비슷, 똑같이 나오는 데도 있고, 또 민주당이 살짝, 어, 어, 이기는 결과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 소용없어요. 그 양당한테만 물어봤죠. 양당 지지자한테만. 중도층은 지금 움직이지도 않고 비토를 놓고 있고, 그 다음에 그러면은 여권 심판론, 즉 정권 심판론과 어? 야당 심판론에 대해서 사월 십일일 가서 어? 어느 당을 찍고 어느 진영을 더 찍을 것인가 그러면은 대부분이 칠 내지, 칠 내지 십오 퍼센트까지 야권을 찍겠다. 어? 정권을 심판하겠다가 더 많아요. 야권을 찍겠다가 현 국힘을 찍겠다보다 여권을 찍겠다보다 칠 내지 십오 퍼센트까지 많아요. 그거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게 벌써 한 두 달 전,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막 이십 퍼센트로 벌어졌잖아요. 이십오 퍼센트. 그죠? 그런데 좀 많이 줄었죠. 그거 다 이재명 저 녀석 때문에 그래요. 좀 줄었는데 야권 심판론 대 정권 심판론이 오 퍼센트만 벌어지잖아요. 그러면 게임 끝이에요. 왜? 그게 모두 수도권에서 일어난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지금 지지율과 이런 게 결집하는 거 보면 대부분 영호남 세력이 대결하고 있으니까 그들은 빼야 됩니다. 그렇죠? 따라서 윤석열 지지율이 올라가지 않는 한, 어? 최소한 사십오 퍼센트 위로 올라가지 않는 한 이 게임은 하나만 해요. 하나만 하고 한동훈이 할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한동훈이가 할 일은. 저도 저라고 왜 한동훈이를 갖다 좀, 근데 안 돼요. 얘 검찰공화국을 만들기 때문에 오팔육 심판론, 이재명 심판론이 나오면은 이재명 그 녀석은 솔직히 태어나지 말아야 할 놈이었어요. 그런데 이쪽으로 오면 검찰공화국 심판론, 어? 또 자유와 민주주의를 죽인 윤석열 독재 심판론. 그게 언론에서 말은 제대로 못하고 기사를 갖다가, 어? 조중동이 최대 보수를 자랑하는 삼 개 지역 그냥 덮어버리니까 그, 어? 사람들이 모르나 국민은 다 안다는 거죠. 검찰 독재 심판론, 검찰공화국 심판론은 어떻게 할 거예요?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 이권 카르텔 심판론은 어떻게 할 거예요? 자, 여러 가지 저희 비슷해요. 비슷한데 괜히 국민들한테 혼돈만 줬다. 근데 저 보수 진영에서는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이나 윤석열, 김건희 지지하는 사람들은 야, 그래도 이, 삼 개월 전부터 우리가 많이 이게 따라잡았다. 이제 하면 된다. 천만의 말씀. 그렇게 안 됩니다. 다 설명해드렸고, 어, 동아일보 거를 유심히 봤는데 이게 대단한 오류를 갖고 있는데요. 서울 수도권이 백이십일 석이죠. 서울이 마흔아홉 석이고 저기 그, 어, 나머지가 경기 인천이죠. 거기 보면은 서울에서 어떻게 된 게, 어, 그 육 개월 전보다, 어, 육 개월 전에 조사했을 때와 지금 조사했을 때 보니까 대부분이 서울 전체 권역에서 국힘이 그냥 압도적으로 이기는 거 나오죠. 이게 거짓말이에요. 그러면 서울 아도 찍겠네? 사십구 개 지역선거 다 얻겠네요? 국힘이 가져오겠네요? 이런 거를 여론조사로 나오는 것을 이거를 믿는 것 자체가 우리가 이상하지 않아요?
그죠? 그리고 이 서울 여론조사를 보면은 그 팔백 명을 갖다가 조사했어요. 팔백, 팔백 명의 응답을 받았어요. 사십구 개죠. 지역구가. 어? 그래, 여론조사는 추이만 보면 되는데 다행히 육 개월 전보다는 국힘이 그래도 많이 상승을 했고 따라잡는 경우로 가는데 말씀드렸죠. 윤석열 김건희 때문에 안 된다니까요. 어? 김건희 최소한 쫓아내야 돼요. 팔백 명을 했어요. 사십구 개 지역구에서. 그럼 오십 개 지역구로 하면은 한 열다섯 명? 열일곱 명 정도 되죠? 그죠? 각 지역구마다 열일곱 명이 응답을 했어요, 여러분. 이건 추세로도 볼 수 없어요. 열일곱 명. 응? 강남구가 지금 한 백삼십만, 백오십만 되죠? 열일곱 명이 응답했어요. 어? 저기 도봉구도 한 백만, 칠십, 팔십만 될걸요? 열일곱 명이 대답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국힘이 다 이겨버리네? 전체적으로 보면 서울이 삼십사 점, 국힘이 삼십사 점 육 퍼센트, 민주당이 삼십삼 점 오 퍼센트, 일 점 일 퍼센트가 이기죠, 국힘이. 일 점 일 퍼센트는 어마어마한 거예요. 지역구가 보통 한 이십만 명 되니까 이천 명이 이기는 거예요. 근데 서울 경기권은 보통 천 명, 이천 명, 오백 명으로 당락이 결정되는 경우가 많죠. 그건 완성이에요. 이게 전체적인 퍼센티지를 보면은. 응? 도심권으로 가면은 종로, 중구, 용산이, 어? 국힘이 사십삼 점 오 퍼센트, 민주당이 삼십사 점 육 퍼센트예요. 이거 완성이래? 동부권으로 가도, 어? 동부권, 어? 도봉, 노원, 뭐, 그 성북, 뭐, 강북 이런 곳 있잖아요. 왜? 그런데도 국힘이 이기네? 동남권으로 하면은 오차 범위 밖으로 이기네? 어? 강남 삼 구하고 강동권까지? 국힘이 사십이 퍼센트, 민주당이 삼십 퍼센트. 이건 게임 끝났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서부권으로 가도, 어? 서부권 은평, 서대문, 마포, 어? 여기는 원래 은평, 서대문, 마포가, 서대문, 마포가 할만한데요. 우리 보수 진영에서는. 근데 윤석열 때문에 안 돼. 서부권에서 말이야. <coughs> 국힘이 삼십삼, 민주당이 이십구, 이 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기네요? 삼 퍼센트면 다 이기는 거야. 그 다음에 서남권으로 가니까 여기가 이제 대표적인 진보층 텃밭이죠. 영등포구, 구로구, 어, 이런데, 금천구, 관악구, 어, 서남권에서만 그 민주당이 삼십구, 국힘이 이십팔 이렇게 나와서 오차 범위 밖으로 서남권에서 이기죠. 음? 서남권 같은 경우는 요번에 잘하면은 동작구는 우리 경원이가 나경원 또 난가 또 나오니까 경원이가 이길 수가 있고, 경원이 확실히 요번에 오선 다를 거예요. 오선 경원이는 고고티비가 미룰 거예요. 그 다음에 영등포로, 영등포도 그 김민석이 그놈아 그만해야 돼. 어? 그런데 이 추세를 보면 많이 따라잡았죠. 말씀드렸죠. 한 지역구당 어? 백오십만 그 유권자가 있는 데서 열일곱 명, 열여덟 명만 응답했어요. 이걸 좋다고 또 노인네들은 서울 이겼다. 다른 데서 추세가 비슷하게 나와요. 응? 어떤 경우를 보면 서울, 경기, 인천 모두 민주당 우세로 나오는데 큰 차로 우세, 우세하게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어떤 데는 경기, 인천만 민주당이 우세 나오고, 또 어떤 데는 서울, 서울, 경기만, 서울, 경, 뭐야, 어? 다 우세하게 나오고 이래요. 응? 그 국힘이 우세하게 나오는 데는 경기, 서울까지 우세하게 나오는 데도 있어요. 여론조사가. 그래서 추세를 보면 되는데 많이 따라잡았다. 그러나 믿지 마시라. 한동훈이 말아먹을 것이다. 자, 경기권으로 가보죠. 이것도 그 동아일보 조사인데 여기서는 천 명, 여기도 팔백 명인가 천 명을 응답받았어요. 여기도 천 명을. 여기 보면은 경기는 대부분 보면 민주당이 다 우세로 나와요. 이건 어마어마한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 어? 경기 전체가 똑같은 동아일보 조사예요, 여러분. 근데 서울은 전체가 국힘이 이기는 거로 나오고 경기는 완벽하게 민주당 이기는 거로 나와요. 어? 민주당이 사십 점 칠, 국힘이 삼십, 오차 범위 바뀌죠. 이 게임 끝난 거예요. 게임이. 어? 인천은 말할 것도 없고. 이건 보실, 그냥 보세요. 어? 보시고, 저는 여기서 관심이 있는 게 어디냐 하면은, 어, 분당벨트예요. 수원 용인 분당벨트입니다. 수원 용인 분당벨트. 그 나머지들은 또 몇 개 가져올 거예요. 그 농촌 지역이라든가 또 농촌 산업 전입, 전입 지역, 점이 지역이라든가 또는 저 이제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가는, 어, 용인, 화성, 평택 이런 데, 어, 그런 데서 국힘이 좀 얻을 거예요. 어? 어, 지난 총선보다 덜 얻지는 않을 것 같아요. 국힘이. 근데 윤석열이가 또 삼 개월 동안, 김건희가 삼 개월 동안 얼마나 사고 칠지. 그놈은 그거 둘 다 처박아 놔야 돼. 응? 성남, 용인, 수원 벨트인데 성남은 뭐 분당 판교, 그 분당 갑을만 제외하고는 힘들고, 그 다음에 용인 같은 게 이제 분당 그에서 갑을에서 어, 바람을 일으키고 해서 용인, 아, 근데 용인은 민주당 애들이 너무 잘해. 응? 다행히 용인시장이 국힘 출신이니까 이상일인가 그렇죠. 그 다음에 수원이 팍, 팍 터질 텐데요. 그 용남이라고 있죠. 용남이 된다던 용, 용남이 하됐다는 용남이. 걔가 그래서 열심히 그냥 그, 어, 내부 총질, 윤석열에 따른 내부 총질, 국힘 내부를 비판하면서 이러면서 안 된다 그러는데 걔가 바람 일으킬 것 같던데. 나는 김용남이가 수원이 뭐 갑을, 병정 네 개인가 다섯 개 지역구가 있다는데, 어, 여기서 조, 어, 조심해서 봐야 될 게, 어, 성, 그 분당, 그 구성당은 못 가져옵니다. 그 분당, 용인, 수원 벨트에서 한 다섯, 여섯 석만 얻어도 대성공이겠죠. 그 다음에 남부, 그 남부 외곽, 화성, 평택, 오산 이렇게 반도체 클러스터 그런 것도 있고, 저기 북부 쪽으로 가서, 아우, 북부 쪽에서도 지금 한 두세 개 있죠. 그거 다 뺏길 것 같은데, 홍범도 건드리고 박정훈 건드려가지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냥 대, 개괄적으로 설명했는데요. 앞에 영상 그, 이 활자 붙인 것처럼 양당 지지율, 어, 이재명, 한동훈 대권 주자, 어, 누가 잘하나 지지율, 어, 그 다음에 야당 견제냐 정권 견제냐 그런 거 하나 소용없어요. 중도층의 향배, 중도 무당층 청년층의 향배, 청년층 이준석한테 안 갑니다. 중도 무당층 청년층의 향배. 그 다음에 제일 악영향을 묻히는 게 윤석열, 김건희 지지율이에요. 윤석열, 김건희 지지율 못 끌어올리면 최소한 사십오 퍼센트, 부정평가를 오십오 퍼센트 밑으로 못, 못 끌어내리면은 안 됩니다. 이 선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